안녕하세요, 네모난귤입니다. 오늘은 밖에 비가 오는 관계로 촬영이 힘들어서 이제 르노삼성 에어백 커버를 이제 탈리스만으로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간단하게 요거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준비물은 요 마이너스 드라이버 하나예요. 작은 거, 얇은 거 보이시죠? 요거 하나로 가능한데 이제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시동을 끄시고요. 요 밑에 사이 보시면은 구멍이 있어요. 양쪽에. 여기에 이걸 눌러가지고 안에 이제 요런 요거보다 좀 얇은 약간 쇠 철이 있거든요. 요걸 밀어가지고 이제 빼내시는 거예요. 그게 걸이에요. 그래서 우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쪽 빠졌고, 자, 이쪽이 다 안 빠졌네. 이렇게 하면 빠지는 거예요. 어우, 춥다. 이렇게 빼시고 여기 보시면은 에어백 선이 있어요. 이 뒤쪽으로 살짝 아니, 이쪽으로 해서, 이 카메라 때문에 찍으면서 하니까 힘드네. 잠시만요. 이렇게 이 사이 보이시죠? 이렇게 걸어줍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보시면은 요게 누르는 거야. 잘 보시면은 이게 에어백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작동돼 있으면은 일자 드라이버로 여기 누르는 거야. 이 양쪽을 눌러서 누르면은 요 걸리는 부분이 빠지겠죠? 당기면은. 그래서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냥 누르시면은 일자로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움직이죠. 그렇게 하시고 요거는 그냥 빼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에어백을 뺄 건데 요거는 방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촬영이 힘들어서 잠시만 기다리세요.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일자로 두 개가 필요해요. 지금 요 부분을 요거 하나를 벌리시고, 벌렸죠? 그 다음에 이쪽 하나 더 넣어서 이렇게 빼세요. 이렇게. 그럼 빠지죠? 그래서 전체를 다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 이렇게 벌리고 쭉 빠졌다. 이렇게 빠지죠? 내가 이거 이렇게 한 번씩 당겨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빠지죠. 이 안쪽도 있어요. 당기면 안 빠지나? 아, 이렇게 하면 된다. 넣으시고 빼면 이렇게 하면은 <coughs> 커버가 빠져요. 보시면 이 고리가 진짜 불편해. 이렇게 이게 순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순정이라면 이렇게 탈거하시고 어차피 똑같아요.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이거를 낄 때도 이쪽 먼저 그냥 편안하게 끼세요. 이렇게 끼고 톡톡톡 낀 다음에 반대쪽 이렇게. 이거 끼실 때는 이거 누르고 당기시고 껴지죠? 누르고 이거 넣고 당기고 고리 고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놓고 당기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한마디로 요걸 벌려야 이게 밑으로 내려가요. 요걸 벌리고 다시 한번 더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작은 걸로 보여드릴게요. 요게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제끼는 거야. 제끼요. 그 다음에 2차로 요걸 빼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는 것도 원래 같이 끼워야 잘 보이시네. 이렇게 어떻게 생긴가 알겠죠? 이렇게 잘 보이시나? 이렇게 해서 기스 안 나게 하려면은 이제 타월 하나 깔고 작업하시면 돼요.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나면은 다시 가서 장착을 하시면 돼요. 보여드릴게요. 파란색은 파란색 이렇게 잘 보이겠죠? 누르시고 초록색은 초록색 누르시고 요 빨간 거 있죠? 마지막에 딱딱 눌러주세요. 그리고 요거로 이제 안에 넣었는데 안에 요 선 씹히지 않게 정리하시고 그리고 위치 잘 맞추시고 이렇게 하면 돼요. 끝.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그 구멍이 아까 말씀하신 거, 저 구멍, 요거, 요 구멍 반대쪽도 있어요. 지금 제가 패들이 달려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여요. 지금 paddle shift 때문에, 이 paddle shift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그쪽에 구멍이 있으니까 장착하시면 되고요. 엄청 쉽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